노후 파산 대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노후 준비 1개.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 번의 정년을 맞이한다. 고용 정년과 일의 정년, 인생의 정년이다. 이 세 번의 정년에 대한 준비를 하고 사는 것이 재테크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재테크가 아니라 평생 현역이다. 최근 여의도에서 만난 강창희 76 트러스톤 자산운용 연금포럼 대표는 이렇게 힘주어 말했다. 강 대표는 국내 1세대 은퇴준비 전략가로 자본시장에서 50년 현역으로 활동한 산증인이다. 서울대 농경제학과 일본 도시샤대학 상학과를 졸업했으며 대우증권 동경사무소장, 현대투신운용 사장, 굿모닝투신운용 사장, 미래에셋 부회장 겸 은퇴연구소장을 역임했다. 이후 트러스톤 자산운용으로 자리를 옮겨 지난 2014년 9월부터 현재까지 연금포럼 대표를 맡고 있다. 연금포럼은 100세 시대의 노후 준비와 연금 문제에 대한 연구 및 교육 활동을 위한 사회공헌 조직으로 지난 2014년 9월 설립됐다. 노후 준비와 연금 관련 연구, 연금 자산운용에 필요한 투자 지식을 개발하고 다양한 교육 활동과 세미나를 통해 이를 널리 알리고 있다. 50대 초 퇴직, 소득 없이 3040년 살아갈 수 있나? 강 대표에게 한국인들의 은퇴 준비를 어떻게 진단하는지를 묻자 우리나라 평균 가정은 대부분 노후 생활비가 모자랄 것이라는 평가가 바로 나왔다. 100세 시대의 수명은 늘어난 데 비해 직장인의 퇴직 연령은 50대 초반으로 빨라졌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연령대별로 볼 때 재산이 가장 많은 시기는 50대 퇴직 전후인데 문제는 50대 가구당 순자산 5억 3,400만 원 중 4억 9,500만 원이 부동산 가액이라는 사실이라고 그는 지적했다. 그 부동산도 대부분이 살고 있는 집이고 가용순 금융자산이 3,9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3040년을 살아갈 수 있겠냐고 반문했다. 보유자산 규모로 보나 공적사적연금 준비 정도를 봐도 퇴직 후 3040년의 생활비를 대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다. 그렇다고 국가나 자녀 친척의 지원을 기대하기도 어렵다. 퇴직 후에도 무슨 일이든 일을 해서 근로소득으로 모자라는 생활비를 보탤 수밖에 없다. 강 대표는 노후의 3대 불안으로 돈, 건강, 외로움을 꼽았다. 이 3대 불안을 해소하는 최선의 방법은 퇴직 후에도 수입을 얻는 일이든 사회공헌활동이든 취미활동이든 이 세 가지를 겸한 활동이든 일을 갖는 것이라고 했다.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평생 현역이라는 인식이 필요하다. 물론 일은 하고 싶은데 할 일이 없다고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다. 청년 실업이 넘쳐나는 시대, 있던 직업도 사라지는 시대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평생 현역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현역 시절에 자신이 하는 일과 미래의 직업과 관련시켜서 새로운 일을 만들어내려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강 대표는 강조한다. 본인은 투자 교육, 노후 설계 교육을 창직했다고 설명했다. 파이어족족이 은퇴족 꿈꾸는 MZ세대, 일의 의미를 찾아야. 강 대표는 조기 은퇴를 꿈꾸는 MZ 2030세대를 위한 조언을 부탁하자 일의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했다. 지금 당장 불안하고 짜증이 나니 돈을 열심히 모아서 경제적 자유를 얻은 다음 자유롭게 놀자는 식이면 나중에 후회할 확률이 높다. 일의 의미는 돈에만 있지 않다. 외로움, 건강, 정신적으로 충만한 삶이 모두 일과 관련되어 있다. 강 대표의 주변에도 주식 투자로 돈을 벌어서 일찍 퇴직한 이들이 있단다. 강 대표가 그들을 보며 느낀 점은 첫째, 그때 벌어두었던 돈이 10년, 20년 후에도 유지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고, 둘째는 돈은 있는데 소일거리가 없으면 중년쯤 되어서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라고 한다. 빨리 돈을 벌어서 은퇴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그렇게 하고 싶다면 인생 후반부에 무엇을 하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만은 확실하게 정해둘 필요가 있다. 40대 가장 자녀에게 사교육보다 자립교육시켜라. 강 대표는 은퇴 준비 필요성을 느끼지만 가족 부양, 자녀 교육 등으로 실제 본인의 노후를 준비할 여력이 부족한 40대를 위한 현실적인 조언도 했다. 주요국의 GDP 대비 0세 18세까지의 자녀 양육비 비율은 한국이 가장 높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소득 대비 자녀 양육비를 가장 많이 지출하는 나라다. 따라서 40대는 부부가 공통된 인식과 소신을 갖고 자녀 교육비, 결혼 비용과 같은 자녀 관련 비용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자녀도 망치지 않고 자신들의 노후 자금도 마련할 수 있다. 자녀들에게도 사교육보다는 제대로 된 자립교육을 시키는 게 중요하다. 자립에는 행위의 자립, 의식의 자립, 경제적 자립이 있다. 강 대표가 말하는 행위의 자립이란 자신이 머물렀던 자리를 다른 사람이 와서 치우도록 하지 않는 자립이다. 자신이 한 일을 다른 사람이 와서 손을 보지 않아도 될 정도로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의식의 자립은 남의 눈에 종속되지 않고 자기의 소신대로 살아갈 수 있는 자립을 말한다. 우리나라처럼 남의 눈에 전전긍긍하는 나라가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경제적 자립은 돈을 버는 능력만을 생각하기 쉬운데 진정한 경제적 자립은 주어진 경제적 상황에 자기 자신을 맞춰 넣는 능력, 즉 절약이라고 그는 설명했다. 5060대 가계자산 구조 조정하고 은퇴 후 할 일 준비해야. 퇴직 시점이 가까워졌거나 이미 퇴직했을 5060대는 노후 여생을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강 대표는 가계 자산의 구조 조정을 시작해야 한다고 말했다. 5060대는 다른 연령대에 비교해 자산도 많지만 부채도 많은 시기이기 때문이다. 부채가 많은 경우에는 부채 상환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 그 부채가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한 것이었다면 생활 수준을 낮추는 일부터 시작해야 한다. 생활 수준을 관리하지 않고서는 퇴직 후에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부동산에 편중된 자산 구조를 바꾸는 일도 중요하다. 가계 자산의 80%가량이 부동산이다. 과다한 부채를 안고 있는 가정의 경우에는 하우스푸어 주택 빈곤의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한다. 과감하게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방법 등을 통해 부동산과 금융자산의 비중을 5050 정도로 낮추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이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은퇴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을 준비하는 것이라고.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평생 현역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70대 이후는 혼자 사는 노후 준비가 중요. 70대 이후에는 혼자 사는 노후에 대한 준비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 대표는 말했다. 혼자 살게 되는 이유는 사별, 생애미혼, 황혼 이혼에 의한 것이다. 혼자 사는 노후 대비로 가장 중요한 것은 연금과 보험 준비다. 세상을 떠날 때까지 최저 생활비 정도는 3층 연금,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현역 시절부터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가장 시급하다. 3층 연금으로 모자랄 경우에는 주택연금이나 농지연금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 의료비 마련을 위한 의료실비보험 또한 필요하다. 불의의 사고나 질병에 걸렸을 때 병원비 마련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가족이 아니더라도 지역사회, 새로운 유연사회에서 행복을 찾는 방법을 준비하는 일 또한 중요하다. 고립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고립을 피하는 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주거 형태다. 자녀들 모두 분가한 후 부부 단 둘이만 사는 시기, 부부 중 한 사람이 병을 얻어 간병하며 살아야 하는 시기, 부부 중 한 사람만 남는 시기, 남은 한 사람도 병을 얻어 간병이 필요한 시기 등 각각의 시기에 맞는 주거 형태를 미리부터 생각해두고 필요할 경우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체력이 허락하는 한 노후 설계 교육에 힘쏟을 것. 강 대표는 국내 1세대 은퇴준비 전략가로 50여 년간 자본시장에서 다양한 활동을 해왔다. 금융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성과와 의미가 궁금했다. 강 대표는 1973년 가을 한국거래소 입사 이래 증권사, 자산운용사, 투자교육연구소, 은퇴연구소, 연금포럼 등을 거치며 만 50년을 현역으로 일해온 것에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럼에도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은 우리나라 보통 사람들이 원칙을 지켜 생애 설계와 자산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건전한 투자 문화를 조성하는 일이었지만 지난 3년 주가 상승과 급락 과정에서 개인들의 투자 행태를 지켜보며 과연 그런 노력이 얼마나 성과가 있었는지 자괴감을 갖지 않을 수 없었다고 털어놓았다. 그는 다만 최근 생애 설계와 자산 관리 관련해 강의한 내용을 담은 유튜브 동영상이 조회수 100만을 넘고 있고 좀 더 일찍 이런 강의를 듣지 못한 게 아쉽다는 내용의 댓글을 보면서 조금씩이나마 희망을 느끼고 있다며 용기를 갖고 앞으로도 체력이 허락하는 한 이 활동을 계속할 생각이다. 앞으로 젊은 세대가 간접 경험을 통해 일찍 깨닫고 준비할 수 있도록 노후 설계 교육 활동에 더욱 힘을 쏟고 싶다고 밝혔다. 우리나라 중년 부부들은 은퇴 후 노후 생활과 관련해 어떤 문제점을 안고 있을까? 노후 설계 전문가 강창희 트러스톤 자산운용 연금포럼 대표를 만나 100세 시대에 꼭 필요한 이야기를 들었다. 강창희 대표는 1973년 한국거래소를 시작으로 대우증권에서 20년을 근무하고 현대투자신탁운용과 굿모닝투자신탁운용 대표이사를 역임했다. 2004년 미래에셋그룹 미래에셋 은퇴연구소장을 맡아 은퇴교육 전문가로 변신했고 2014년부터는 트러스톤 자산운용 연금포럼 대표를 맡아 대중을 상대로 노후 설계 교육 활동에 집중하고 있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여. 가수 태진아의 동반자라는 유명한 노래다.
2004년 발표됐지만 요즘 방송에서 이 노래가 나오면 중년 부부들에게는 가사가 남다르게 들린다고 한다. 자식을 키우고 결혼시키느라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덧 이후 삶에 대해 슬슬 생각하게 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나. 은퇴 이후 배우자와 행복한 삶을 보내면 소원이 없겠지만 요즘은 예전보다 쉽지 않다. 평균 수명이 80살을 넘어가면서 은퇴 이후 삶이 길어졌기 때문. 요즘은 은퇴 이후 5060세대를 신중년이라고도 한다. 삶에서 새로운 구간대가 생긴 것. 하지만 이러한 시대를 미리 준비하는 부부는 아직 많지 않은 듯하다. 수십 년간 중년 부부들을 대상으로 은퇴 이후 삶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교육을 꾸준히 해온 강창희 대표를 만나 조언을 들었다. 남편이 퇴직 후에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늘 생각해야 한다. 우리나라 중년 부부들이 은퇴 후 인생 설계를 잘 준비하고 있다고 보는가? 많은 중년 부부를 만나고 상담해 본 결과 세 가지 착각을 하고 있다. 첫째, 인생에서 80살 이후는 없는 걸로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점이다. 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재수 없으면 120살까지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생각보다 오래 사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둘째, 우리가 언젠가는 세상을 떠나는데 죽음이 어느 날 갑자기 오는 줄 알고 있다. 많은 이들이 100살 가까이 살면서 짧게는 23년, 길게는 10년 정도 병에 시달리고 돈 문제와 외로움에 고생한다. 나도 몇 년 전에 노모가 92살로 돌아가셨는데 3년쯤 아프셨다. 나는 어머니를 보면서 자기 발로 화장실만 걸어 다니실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다. 이것은 인간의 존엄과 관계된 이야기다. 셋째, 자녀 리스크다. 많은 이들이 자식을 자신의 노후라고 생각하면서 돈을 퍼주며 자녀도 잘못되고 본인 노후도 망치는 경우가 많았다. 우리나라 중년 부부들은 은퇴 후 인생 설계에 대해 무엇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까? 부부가 퇴직 후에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혼자 남아서 살다 세상을 뜨게 된다. 70살 이상 혼자 사는 노인의 78%가 여성이고 22%가 남성이다. 남성은 아내 먼저 떠나고 혼자 남아 910년쯤 살고 여자는 1516년쯤 혼자 남아 세상을 살아간다. 대부분 가정에서 남편 중심의 노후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먼저 떠나고 아내가 혼자 남아 10년 이상 살아야 한다. 아내를 배려한 노후 준비가 필요하다. 아내는 남편이 퇴직 후에 무슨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지 늘 생각해야 한다.
얼마 전 어느 기업에서 퇴직을 앞둔 부부를 불러 교육하는데 강사가 퇴직 다음 날부터 하루 일과, 일주일 일과, 한 달 일과를 예상해 한번 써보라고 했다. 아내들은 줄줄이 써내려가는데 남편들은 대부분 쓰지 못했다. 아내는 남편의 퇴직 후 시간이 얼마나 긴 시간인지를 확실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한다. 은퇴 이후에도 계속 일해야 할까? 조기 퇴직 시대이기에 생각보다 돈이 모자라는 경우가 많다. 먹고 살 걱정이 없는 사람은 전체 은퇴 대상자의 2030%에 그친다. 취업 컨설팅 업체 잡코리아에서 재작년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40대 이상 직장인이 체감하는 평균 퇴직 연령이 51.7세다. 시내 직장 공기업은 55세, 중소기업이 51세, 대기업은 49세였다. 우리나라 남녀 합해 평균 수명이 83.6세다. 52세에서 83세까지 31년이다. 퇴직하고 나면 시간이 안 간다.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화장하는 시간 다 빼도 최소한 하루에 11시간이 남는다. 31년 동안 12만 4,465시간이 남는 것이다. 직장인이 1년에 근무하는 시간이 연평균 1 967시간이니 약 63년의 직장 생활과 맞먹는 수준이다. 100살까지 생각하면 더 말할 것도 없다. 은퇴 후 재취업이 생각만큼 쉽지 않다. 그리고 소득도 이전보다 못할 텐데 노년층이 할 수 있는 일은 두 가지다. 젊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거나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안 하는 일이다. 젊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 가치 있고 보수가 좋은 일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중년이 되면 그런 일을 적극적으로 찾아봐야 한다. 얼마 전에 택시를 탔는데 60살 좀 넘어 보이는 운전기사가 자신은 외국계 회사의 서울 지사장을 했었다고 말했다. 사장일 때는 기사 딸린 고급차를 제공받았는데 은퇴 후 개인 택시를 운전하고 있다고. 그 택시 기사처럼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일해야 한다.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재테크가 아니라 평생 현역이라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다. 은퇴 후 몇 살까지 건강하게 일할 수 있을까? 전기 노년기는 어떻게든 무슨 일을 해서라도 먹고 살 수 있다. 현재 고령사회인 우리나라는 빠르면 2025년 초고령 사회로 들어설 전망이다. 노인이라고 해도 70대 중반까지는 쌩쌩하다. 하지만 그 후부터는 건강의 적신호가 켜진다.
그에 대비해 후기 노년기에는 간병비와 생활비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 우리나라는 간병 돌봄 시설이 충분치 않다. 중국 동포들이 와서 많이 도와줬는데 그들이 이제 소득이 높아져 안 오게 되면 더 난리가 날 것이다. 돌봄이 필요할 때 비용은 어떻게 할 것인지, 어디에 들어가서 돌봄을 받을 것인지 등을 미리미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우리나라에는 100세인이 지난해 기준 8여 명 정도 있다. 예전 100세인은 시골의 경치 좋고 공기 좋은 데서 살았지만 지금 100세인 절반은 요양병원에 있다.